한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1,500명을 돌파한 가운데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등 확산국에 대한 입국 제한 등의 조치는 적절한 때가 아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미 국무부는 한국 정부가 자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사례를 보고하고 위기 단계를 가장 높은 심각으로 격상한 데에 따라 한국 여행 경보를 3단계로 상향 조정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마이크 펜스 부통령을 코로나19 문제의 총괄 책임자로 임명하며 본격적인 대응체제에 돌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6일 현지 시간 백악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을 통해 최근 확산하는 코로나19에 대한 생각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미국 의회에 25억 달러의 코로나19 예산을 요청한 사실을 밝혔으며 이어 미국 내 확진자 15명의 상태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총 15명의 환자 중에 1명은 입원 중이지만 8명은 집으로 돌아갔고 5명은 완치됐으며 나머지 1명의 상태도 매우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향한 바이러스의 위협이 여전히 매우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며 조기 국경 폐쇄 등의 초기 대응이 주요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 결과를 소개하며 미국이 바이러스에 가장 잘 준비된 1등 나라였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지난 10월 발표된 전염병에 준비된 최고 최악의 국가들이라는 논문을 인용한 말이었습니다. 이 논문에 따르면 당시 한국은 9위에 선정됐었습니다. 기자들의 한국과 이탈리아 등 코로나19 확산국에 대한 여행 제한 등 조치의 질문에 대해서는 적절한 때가 아니다라고 말했지만 만약 상황이 더 심각해지면 옳은 시기에 제한을 할 수도 있다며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24일 인도 방문 이후 첫 공식 일정으로 코로나19 대응 기자회견을 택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마이크 펜스 부통령을 코로나 바이러스 총괄 책임자로 임명했습니다. 총괄 책임자로 펜스 부통령을 선택한 배경에는 펜스 부통령이 지난 2014년 메르스 창궐 당시 인디애나 주지사로서 성공적인 방역 성과를 일궈낸 경험이 있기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26일 기준 한국 방문객 입국을 금지한 나라는 홍콩과 쿠웨이트, 이스라엘과 요르단 등 12개 나라로 늘었고 마카오, 태국, 대만, 영국 등 입국 절차를 강화한 나라도 12개국으로 늘었습니다. 한국을 통해 해당 국가를 방문한 모든 사람들은 2주간 자가격리를 하거나 공항 내 별도 장소에서 특별 검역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가 한국인 방문객 입국을 금지한 나라에서 중국을 쏙 뺀 이유에 대해서는 중국 중앙정부 차원의 한국인 입국 제한 발표는 없었고 중국 지방정부가 알아서 한국 방문객을 격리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이유를 댔습니다. 그러나 현재 중국 각지에서 한국인이 입국 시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건 무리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중앙정부의 의지가 곧 지방정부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2016년 중국의 사드 보복 때도 같은 현상이었습니다. 사드 부지를 내준 롯데에 대한 보복으로 영업정지를 시키며 소방법과 위생법을 위반했다라는 이유를 내세웠습니다. 물론 중앙정부의 의지가 반영되었겠죠. 이런 중국의 한국인 방문객에 대한 대응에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한국도 중국인 입국을 금지해야 한다는 국민청원이 76만여 명의 동의를 받고 마감됐습니다. 청원자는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하고 있다며 북한마저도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는데 춘절 기간이라도 한시적 입국 금지를 요청한다. 선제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최근 올라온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 청원 또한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하지 않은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해당 청원은 현재 30만 명 이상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중국인 입국 금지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며 일축했습니다. 박능후 보건부 장관은 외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사람을 차단하지 않고 받아들여야 한다며 특정 국가, 특정 사람들만 제한하는 것은 감염 차원에서 반드시 옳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박 장관은 또 발병 초기 중국인 입국 금지가 국제법상으로 어려운 일이고 한국 정부는 입국 금지가 감염 예방에 효과적이지 않고 규범에도 맞지 않다는 입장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27일 현재 오늘만 505명의 바이러스 환자가 새로 추가되었습니다.